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이런 그린 렌즈와 카키색 옷에 잘 어울리는 빈티지하지만 누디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럼 같이 해볼까요? 오늘은 요 겟리프 패드팩을 하고 왔는데 이거 옛날에 써보고 광고 테스트하면서 다시 써보게 됐는데 제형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뭔가 다른 마스크팩은 진짜 마스크팩 내용물이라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정말 에센스 같은 느낌? 뭔가 반딱반딱하죠? 이 수분 에센스 진짜 조금만 코팅해주듯이 발라줄 거예요. 진짜 조금만. 아니 진짜 이 패드팩 하고 나면 이렇게 만질 때 피부결이 너무 기분 좋아요. 매끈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 이제 베이스를 발라볼 건데요. 오늘도 새로운 제품을 준비했어요. 바로 뽐파라는 파데인데요. 저번에 손등 테스트만 잠깐 해보고 메이크업으로는 지금 처음 발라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패키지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약간 파란 계열을 좋아하거든요. 막 코발트 블루 이런 컬러들? 근데 이렇게 선명한 파란색이 흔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좀 신박했어요. 어떤 브러쉬랑 제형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퍼프로 발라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손으로 바르는데도 되게 매끈하게 퍼트려지네요. 발림성이 진짜 좋은데요? 저는 근데 손으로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FB17 브러쉬 요거 사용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발림성 진짜 괜찮다. 되게 쫀쫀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이거 퍼프로 막 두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제형이네요. 제가 지금 피부결이 엄청 매끈한 <laughs> 상태여가지고 더 광이 많이 나 보이는데 진짜 기분 좋은 윤광이 도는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블러셔는 제가 지금 두 개를 준비해왔는데요. 하나는 아리따움 치크 블러셔 1호 필터 베이지. 이 두 개를 한번 조합을 해보고 괜찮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 누드톤을 하나 바르고 오늘은 좀 뭔가 전체적으로 누디누디 그런 느낌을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일단 발라주고 쉐딩 컬러 해줄게요. 파우더링을 먼저 해줄게요. 콧대 쉐딩을 까먹어가지고 지금 해줄게요. 하면서 눈두덩이도 입술 밑 다시 powdering 해줄게요.
그리고 이 펜슬 컨실러로 애교살 정리 좀 해줄게요. 이렇게 해줬고 눈썹은 제가 항상 그리는 이 컬러 눈썹을 그려줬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좀 한 듯 안 한 듯 하지만 속눈썹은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누디누디한 팔레트를 가져왔습니다. 베이스 컬러로 요거 발라볼게요. 그리고 언더에도 요거 두 개 한번 섞어서 발라볼게요. 그냥 일자로 밑에서 위로 그라데이션 해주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눈썹 앞머리까지 터치 연결해주고 되게 자연스러운 음영이죠? 이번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이 컬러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 컬러 괜찮죠? 클리오 골드 브로치 팔레트로 이 컬러로 눈 앞머리에 펄감을 줄 거예요. 이게 텍스처가 진짜 예뻐가지고 엄청 고와요. 진짜 바르면 너무 부드럽게 잘 발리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게 그냥 일반 하이라이터로 나와도 진짜 예쁠 것 같은 느낌? 이쪽에도 살짝 쿵 해줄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미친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턱 앞쪽. 아까 쉐딩한 곳 밑에 쪽에. 콧대도 같이 해줘볼까 봐요. 요 진한 컬러로 라인도 좀 잡아줄게요. 좀 느낌을 보고 싶어서 렌즈를 지금 끼고 왔고요. 일단 여기서 더 진하게 안 들어가고 라인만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연하게 언더 속눈썹 라인에 해줄 거예요. 요렇게. 요즘 제 최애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위에만 마스카라를 해줬어요. 그리고 블러셔를 더 올려줘도 될 것 같아서 아까 바른 거보다 조금 더 진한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6호 여신빔 발라줄 거예요.
턱 쪽에도 펜슬 컨실러로도 이 얼굴을 흑백으로 했을 때 보면 입술이 더 피부보다 진하잖아요. 그래서 피부랑 똑같은 컬러를 올리면 오히려 입술에 커버한 컬러가 확 뛸 때가 있어요. 그래서 22호, 23호 요 정도 되는 톤으로 입술색을 죽여주면 더 자연스럽게 죽습니다. 마지막으로 점막 정리 한 번만 해주고 끝낼게요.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좀 생각보다 많이 간단하게 끝나긴 했지만 저는 좀 색조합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댓글 잊지 마시고요. 구독도 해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laughs> 안녕!